배우 백진희가 기황후에서 하차한 가운데 바얀 후투그 역의 배우 임주은의 첫 등장에 시청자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 지난 십칠 일 방송된 엠비씨 월화드라마 기황후에서는 타나실리역의 백진희가 최후를 맞는 모습이 그려졌습니다. 이후 황태후 역의 김서형은 야망이 큰 기승냥 하지원이 두려워 바얀 후투그를 새 황후로 앞세웠습니다. 황궁에 들어온 바얀 후투그는 겉으로는 후궁전의 평화를 지키려는 듯 보였지만 예고편에서 기승냥을 위기에 빠뜨릴 계략을 세우는 모습이 공개돼 기황후의 새로운 갈등을 형성할 것으로 보입니다. 임주은은 새로운 전개를 암시하며 백진희와는 또 다른 악녀의 모습을 예고했는데요. 특히 하지원과 어떤 구도를 형성할지 기대를 높이고 있습니다.